안녕하세요, 리더스 컴퓨터의 오 대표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견적 상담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저희 카카오톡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나만의 PC 견적문의란 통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PC는 저희 예전 영상 중에 건축학과 학생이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사용할 그런 작업용 PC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는데, 그거 보시고 저희 카카오톡으로 견적 상담 요청을 해주셨고, 이렇게 저희와 상담 끝에 감사하게 구매까지 해주셨어요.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제가 오늘 조립부터 테스트까지 꼼꼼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작업용 PC를 저희 쪽에 의뢰를 하신 건데, 주로 사용하게 된 용도는 포토샵, 일러스트, 영상 편집 이런 건 뭐 당연한 거고요. 주로 이제 건축 쪽으로 많이 사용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캐드도 쓰시고 브이레이 이런 것도 하고 마야, 3D MAX 이런 것도 활용하실 계획으로 저희 쪽에 문의를 해주셨고요. 그 영상 보시고 사양이랑 이런 게 마음에 들어서 좀 본인의 컨셉에 맞게끔 색상이나 이런 거 좀 변경해서 감사하게 구매까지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AMD 작업용 PC인데요. 아마도 다음 영상이 또 공교롭게도 거의 비슷한 사양의 인텔용 작업용 PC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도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들어갈 부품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CPU AMD 라이젠 9 7900X 사용을 할 겁니다. 12코어 24thread에 booster clock 5.6, 기본 clock 4.7의 그런 CPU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로 이제 작업용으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CPU 중에 하나예요. 물론 이제 인텔 15세대가 곧 있으면 출시가 되는데 시장의 기대치는 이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물론 실제 출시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런지 AMD CPU가 게임용도 그렇고 작업용도 그렇고 인텔에 비해서는 현재는 시장에서 인기가 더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인텔이 발열 이슈 이후 잘 못 살아나고 있는데, 조금 안타까운 게 그렇게 이렇게 서로 계속 막 비등비등하게 경쟁하면서 하면 소비자 입장에서 더 좋을 텐데 말이죠. 자, 그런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렇다고 인텔이 아예 안 나가는 건 아니에요. 인텔 CPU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분들은 아직도 인텔을 찾고 있으니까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메인보드는 또 좋은 보드 선택하셨어요. 기가바이트 B650 어로스 엘리트 AX 아이스 제품 선택하셨습니다. 여기서 눈치채셨겠지만 오늘 all white 컨셉의 작업용 PC입니다. 이 어로스 엘리트 AX 아이스 같은 경우는 기판까지 all white이기 때문에 화이트 컨셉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 있는 메인보드고요.
튼튼한 전원부와 커다란 heat sink, Easy Debug, IO Shield 등등 기본적으로 갖출 건 다 갖추고 있고, 그리고 AX 모델이다 보니까 블루투스와 와이파이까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middle board이기 때문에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거나 추가로 부품 장착할 때도 상당히 용이한 점이 있으니까 그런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그래픽카드는 RTX 4070 슈퍼 미라클 사용을 할 거예요. EM텍 제품이고 역시나 AS가 굉장히 잘 되는 제품 중에 하나죠. 이제 좀 light하게 가시는 분들이 이제 4060이나 4060 Ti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좀 3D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 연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4070 슈퍼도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점도 참고하시고, 오늘 CPU 쿨러는 발키리의 A360이라는 3열 수냉 쿨러를 사용할 거예요. 10만원 초반대, 10에서 12만원, 13만원대 왔다 갔다 하는데요. 상당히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가성비 3열 수냉 쿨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램은 당연히 64기가, 32기가 2개 해서 팀그룹에 4800, 32기가 2개 해서 64기가 dual 채널 구성을 할 거고요. 작업용이다 보니까는 좀 램을 넉넉하게 가져갔습니다. 여기서 더 올라가셔도 되는데 솔직히 한 64기가 정도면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사용을 하실 거예요. 자, 오늘 그리고 메모리 방열판 화이트로 해서 RH1 저희가 많이 사용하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RGB가 생각보다 컨트롤도 잘 되고 quality가 괜찮아요. 그래서 저희가 메모리 열도 식힐 겸 많이 판매되고 추가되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SSD는 삼성 PM9A1 1테라 활용을 할 거고요. 자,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 골드 full modular 850W 제품 사용할 거예요. 골드 등급이고 무상 AS 10년. 그리고 그럴 일은 별로 없긴 한데 혹시나 AS가 발생 시 굉장히 고객 친화적인 기업인 것 같아요. 저희가 국민 파워라고 해서 그냥 막 쓰는 게 아니라 사용해보고 괜찮은 파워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파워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 케이스는 아쿠아리움이라는 어항류 케이스예요. 여전히 어항류 케이스가 인기가 많은데요. 가격이 굉장히 착해요. 한 7만원에서 8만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가격 대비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는 가성비 어항 케이스 찾는 분들이 아주 많이 선택하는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화이트지만 이 다음 영상은 아마 블랙으로, 아쿠아리움 블랙으로 해서 black and white AMD, 인텔 작업용 PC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 해요. 그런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오늘 화이트 작업용 PC 꼼꼼하게 조립부터 테스트 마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You're not getting away.
자, 이렇게 꼼꼼히 조립을 마치고 간단히 테스트까지 하고 왔는데요. 여기 나왔던 점수나 프레임은 매번 할 때마다 변화하고 또 옵션 설정에 따라서 변수가 많기 때문에 이 정도 사양이 이 정도로 돌아가는구나 하는 참고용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본체 굉장히 이쁘게 완성이 되었죠. 제가 가까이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사용한 케이스 데이븐 아쿠아리움 화이트 케이스예요. 자, 지금 LED를 제가 화이트로 좀 맞춰 놓은 상태고요. 보시면 이 케이스가 한 6만원 초반에서 하여튼 7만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근데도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줘요. 자, 상단도 메쉬로 돼 있고요. 자, 옆에 후면부도 all mesh로 돼 있어요. 그래서 발열 해소에 당연히 장점이 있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6만원대 케이스다 보니까는 상단에 C타입은 없습니다. USB A 타입 2개, 오디오 단자, 리셋 버튼, 전원 버튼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여는 법은 상당히 간단해요. 이렇게 당기고 대각선으로 들어주면 깔끔하게 열리는 거고요. 자, 보시면 원래 여기에 또 이렇게 가이드가 있어요. 이렇게 막는, 그리고 하드를 장착할 수 있는. 좀 보여드리면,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기 쉽게 이렇게 일부러 풀어놓은 건데요. 이렇게 가이드가 있습니다. 열면은 이런 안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거 타이로 안 해놓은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하드 추가 장착하실 때 타이 굳이 풀 필요 없이 요것만 선 두 개만 풀어서 전원선 사용하시라고 일부러 저렇게 해드렸어요. 나머지 보시면 다 타이로 깔끔하게 정리를 했죠. 오늘도 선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안 보이는 곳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선정리에 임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어느 날 딱 보셨을 때 그래도 기분 좋을 수 있을 정도로 늘 최선을 다해서 임하고 있습니다. 자, 이 LED 같은 경우는 아주 손쉽게 제어가 가능해요. 보시면 기가바이트의 GCC를 여시고 이 RGB 퓨전 가보시면 이런 식의 RGB 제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웨이브 누르면 즉각적으로 이렇게 반응을 하고요. 또 다른 거 뭐 고정해서 색상을 뭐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색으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날 그날. 그거는 이제 감안하셔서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한번 그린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팬 3개 추가를 한 거예요. 리버스 팬을 해서 더 깔끔한 모습이 보이죠. 리버스 팬을 안 하면 이 팬 안쪽에 보이는 저 지지대라 그러죠. 그게 위쪽으로 올라오는 건데 리버스 팬을 해서 깔끔하게 조정을 한 겁니다.
네, 이 PC는 뭐 바로 출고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지금부터 한 3시간에서 4시간가량 과부하 테스트 및 버튼 단자 쿨러 그리고 와이파이 블루투스까지 전부 다 꼼꼼하게 테스트를 해서 이상이 없으면 고객님께 안전하게 배송이 될 예정입니다. 자, 저희 홈페이지 카카오톡 구매 후기랑 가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고객님들이 써주신 구매 후기가 굉장히 많아요. 거기 보시면은 정말 이쁘고 멋진 컴퓨터 사진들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컴퓨터 견적 뽑아 보실 때 컨셉 잡으실 때 참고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라이젠 7900X 그리고 RTX 4070 슈퍼 조합의 작업용 PC를 좀 소개를 드려봤어요. 화이트 컨셉에. 사실 작업용이지만 이 정도 사양이면 게임용으로 활용하셔도 아까 게임 뭐 간단히 플레이 해본 거 보셨겠지만 웬만한 게임은 아주 원활히 구동할 수 있는 그런 사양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다음 영상이 이제 인텔용 작업용 PC를 한번 또 소개해 드릴 건데, 가능하면 좀 이렇게 블랙 컨셉과 화이트 컨셉이기 때문에 케이스도 똑같은 거예요. 좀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